누나, 괜찮아요?
아,
벌써 그렇게 취했어요?
아, 모르겠어. 좀 어지럽다.
이상하네. 우리 이제 소주 한 병 마셨는데?
아, 머리야.
둘이서 한 병 마셨는데 벌써 이렇게 취했어요?
아, 진짜 취했나? 술이 막 오르네.
어, 왜 그러지?
아, 어지러워.
너 오늘 뭐 컨디션 좀 안 좋아요?
음, 그런가 봐. 컨디션이 좀 안 좋은가 봐.
누나 원래 소주 한 두세 병 마시잖아요.
아니, 아이, 또, 그건 또 무슨 소리야. <laughs> 나 원래 막 두세 병씩은 못 마셔. 아, 너 때문에 더 어지러워.
아, 그래요? 어, 어떡하지 그럼?
아이고.
어, 누나 좀 많이 취했어요?
아니, 많이는 아닌데 좀 취하긴 하네.
그럼 누나 우리 일어날까요? 제가 택시 잡아드릴게요.
응? 집에 갈 정도는 아닌데.
누나 더 이상 마시면 안 될 것 같아요. 지금도 진짜 많이 취한 것 같은데.
아닌데, 그 정도는 아닌데.
아니, 누나 일어나요. 네, 제가 택시 잡아드릴 테니까 오늘은 좀 일찍 들어가세요.
아이, 아니야. 나 많이 안 취했어. 괜찮아.
네? 괜찮다고요?
어, 괜찮아.
어, 안 괜찮아 보이는데. 아, 누나 많이 취한 것 같아요.
아니라니까. <laughs> 많이 안 취했어. 그냥 잠깐 바람 좀 쐬자.
바람 좀 쐬자고요?
아,
어, 뭐 그거는 괜찮은데 누나 진짜 괜찮겠어요? 아무래도 오늘 일찍 들어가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.
아니야. 바람 쐬면 괜찮다니까.
아, 그래요? 그럼 뭐 일단 나갈까요? 일단 나가서 뭐 찬바람이라도 좀 쐬면 괜찮아지실까요?
아, <laughs> 나가자.
아, 그래요. 그럼 일단 나가요. 어때요, 누나? 지금은 좀 괜찮아요?
아, 아, 이제 술 좀 깨는 것 같다. 아,
누나 평소 같지 않게 오늘은 좀 몸이 좀 안 좋으신 것 같기도 하고. 누나 원래 술 되게 잘 드시잖아요.
아, 뭘, 뭘 자꾸 술을 잘 마신대. 아니야. 아, 근데 찬바람 좀 쐬니까 괜찮은 것 같은데?
아, 그래요? 바람 쐬니까 좀 괜찮아지는 것 같아요?
응, 아, 왜? 표정이 왜 그래?
아, 그럼 다행이다. 아니, 좀, 좀 걱정돼서 괜히 오늘 누나 제가 술 좀 많이 마시게 한 것 같기도 하고.
아이고, 그랬죠?
그러면 누나 뭐 오늘은 일단 먼저 들어가세요. 뭐 다음에 만나서 뭐 <laughs> 한 잔 더 하죠.
응? 아, 아니, 나 이제 괜찮아.
괜찮다고요? 아, 정말 괜찮겠어요?
그렇다니까 진짜 괜찮아. 정말 괜찮아. 진짜 괜찮아.
아, 어쩌지? 근데 술은 더 이상 못 드실 것 같은데.
아, 아니, 술은 깼는데 조금 피곤해.
아, 좀 피곤하시다고요? 아, 그러면 일찍 들어가서 좀 쉬는 게 어때요?
음, 바로 들어가긴 아쉬운데.
아, 그래요? 어, 그러면
음, 어디서 잠깐만 쉬면 좋겠는데.
잠깐 쉬었다 가면 좋겠다고요? 아, 그래요?
어.
근데 날씨가 너무 추워서 어디 벤치에 앉아있기도 좀 그렇고 어디서 쉬어야 되지? 뭐 그럼 뭐 커피라도 한 잔 드실래요?
커피? 어, 커피는 별로 생각 없는데 앉아있기도 힘들고.
아, 그래요? 좀 앉아있는 것도 힘들다고요?
어, 힘들어.
어, 그러면 그러면 누나 뭐 피씨방이라도 갈래요? 피씨방은 카페보다 의자가 좀 더 편하니까 거기서 좀 의자에 기대서 좀 쉴래요?
아, 피씨방은 너무 시끄럽잖아. 게임할 것도 아닌데.
네? 아, 아니 뭐 꼭 게임은 안 하더라도 누나는 게임하지 마세요. 네. 그냥 의자에 좀 기대서 쉬면은 되잖아요.
아니, 그래도 시끄럽고 막 의자에 계속 앉아 있어야 되잖아. 그것도 힘들 것 같은데.
아, 그래요? 그것도 힘들 것 같다고요?
어.
어, 그러면 어디서 쉬지? 어디 뭐 마땅히 쉴 만한 데가 없는데.
음, 거기 있잖아. 거기 잠깐 쉬었다가 안 돼. 거기 있잖아. 거기. 모텔, 모텔 있잖아. 모텔.
네? 모텔이요?
어, 모텔 편하잖아. 거기 누워서 쉴 수도 있고.
어, 뭐 모텔에서 쉬는 게 편하긴 하시겠다, 진짜. 네, 아, 그래요. 그러면 가세요. 제가 방 잡아드리고 저는 먼저 갈게요.
어? <laughs> 뭐, 먼저 간다고? 아니, 너도 많이 피곤할 텐데.
저요? 아니요, 저는 뭐 그렇게 피곤하지 않아요. 네, 뭐 오늘 술을 별로 안 마셨는데. 누나랑 저랑 둘이서 한 병 마셨잖아요. 네, 뭐 소주 반병 정도밖에 안 마셨는데 저는 뭐 취하지 않았는데.
저는 안 쉬어도 돼요.
아니, 그래도 이왕 같이 가는 건데 잠깐 쉬면 되잖아.
제가 방 잡아드릴 테니까 누나 그러면 거기서 좀 쉬다가 내일 아침에 그럼 집에 가시는 게 좋겠다. 그쵸?
어, 그래, 근데 어, 어차피 너도 같이 가는 거니까 그럼 너도 쉬어야지. 피곤한데.
저는 괜찮은데? 난 그렇게 안 피곤한데.
괜찮아? 하나도 안 피곤해? 잘 됐네. 뭐 조금 쉬었다가 다시 한 잔 더 하면 되겠네.
아, 모텔에서 술 마시자고요? 아, 그래요? 그래도 되나?
어, 마, 마시면 되지. 그래도 되냐니.
아, 몰라요. 저는 모텔 가본 적이 한 번도 없어서.
어? 모텔을 가본 적이 없어? 여친 있을 때 안 가봤어?
아니요, 뭐 여자친구랑 가본 적이 없는데요. 여자친구랑 모텔을 왜 가요?
아니, 왜 가냐니. 말이야, 방구야. <laughs> 아니, 모텔 말고 다른 데를 왜 가? 아니, 아니, 아니. 아니, 그런 뜻이 아니라. 아니, 그냥 다들 한 번쯤 가는 거잖아. 그럼 여친이랑 만나서 맨날 뭐 하는데? 뭐 했었는데?
그냥 뭐 영화 보러 가고 뭐 술 마시고 뭐 커피 마시고 그렇게 데이트했었는데. 글쎄, 모텔은 한 번도 안 가봐서.
진짜? 와, 너 완전 세상 헛살았네. <laughs> 아니, 아니, 아니. 그게 아니라. 아니, 모텔, 모텔에 가면 영화도 보고 술도 마실 수 있고 얼마나 편한데.
아, 모텔에서 술도 마실 수 있어요? 와, 되게 좋구나.
그래. 술 사가면 돼.
아, 술을 우리가 사갖고 가야 된다고요? 아, 거기서 막 이렇게 주문하는 게 아니고요?
아니, 주문은 무슨, <laughs> 주문하는 거 아니고 밖에서 사가야지. 그럼 지금 우리 술 좀 사갈까? 가서 한잔 할까?
그래요. 그럼 뭐 모텔에서 뭐 한 잔 더 하시죠.
그래, 빨리 가자.
근데 근처에 모텔이 있나? 아니, 저는 어디 있는지 잘 몰라서.
어, 음, 나도 안 와본 지 한참 됐는데. 그냥 지나다가 어디 근처에서 본 것 같은데.
아, 누나 알아요? 어디 있는지?
저쪽에서 본 것 같은데? 그쪽으로 가볼까?
아, 그래요. 그럼 가요, 그럼. 어우, 근데 되게 깜깜하다. 여기 불 켜는 데가 어딨죠?
어, 그 카드키 줘봐.
네? 카드, 카드 여기.
이걸 여기 이렇게?
아, 와. 카드를 꽂으니까 불이 들어오네?
음,
와, 되게 신기하다.
신기해?
와, 와, 여기 되게 넓은데요, 진짜?
와. <laughs>
이런데 처음 와봐?
네, 아니, 전 처음 와보니까.
음, 여기 원래 그런 데야.
아, 근데 테이블이 술 마시기엔 좀 불편해 보이는데. 침대만 되게 크고.
음,
괜찮겠어요?
괜찮지?
아, 아니, 뭐, 누나가 괜찮으면 뭐, 저도 상관은 없는데, 누나 좀 피곤해 하시니까.
아니야.
아, 차라리 침대를 좀 치우고 테이블을 좀 크게 만들어 놓지. 그러면 술 마시러 오는 사람들 많을 텐데, 그쵸? 쓸데없이 침대를 이렇게 커다랗게 만들어 놓으니까 누가 뭐 여기 술 마시러 들어오겠어요? 이상하게 해놨네.
그건 아무도 원하지 않을걸?
어, 누나, 어, 지금 침대에 누우시면, 어, 술 안 드세요? 아니, 여기서 술 먹자고 그래서 온 건데.
아, 갑자기 좀 피곤해서.
아, 그래요? 지금 좀 많이 피곤해요?
아, 좀 그러네.
어, 좀 침대에 좀 누워 계시려고요?
응.
아, 그러면 저는 먼저 들어가 볼게요. 누나 여기서 좀 편하게 쉬세요. 네. 괜히 제가 옆에 있으면 누나 편히 쉬지도 못하잖아요. 그쵸? 저 들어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.
아, 간다고? 아니야, 그냥 술 먹자.
네? 술 먹자고요?
응.
어, 누나, 근데 괜찮아요? 방금 전까지만 해도 좀 누워있겠다고 하시더니.
아니야, 술 먹자.
아니, 괜히 저 때문에 그러실 필요 없어요. 저 진짜 괜찮아요.
나도 괜찮아.
아니면은 누나 침대에 누워서 좀 쉬고 계세요. 저 혼자 여기 테이블에 앉아서 술 먹을게요.
아니야, 괜찮아. 아니, 나도 괜찮, 아니.
아니에요, 괜찮아요. 저는 뭐 유튜브 보면서 네, 혼자 술 마시는 것도 좋아해요. 누나 괜히 저 때문에 막 너무 힘든 거 아니에요? 아, 그렇게까지 안 하셔도 되는데.
그럼 난 샤워 좀 하고 올게.
샤워한다고요?
응,
아, 그래요? 여기서?
응.
아, 그럼 누나 여기서 샤워하세요. 저는 어, 밖에 나가서 뭐 담배 한 대 피우고 올게요. 뭐 샤워하는데 얼마나 걸려요? 한 뭐 이십 분이면 되나요?
나간다고? 어, 아니, 왜 나가지?
아니, 걱정하지 말고 저 밖에 나가 있을 테니까 편하게 샤워하세요.
아니야, 샤워 안 해도 될 것 같아.
네? 샤워 안 한다고요?
어,
아, 왜요? 방금 전까지 하신다면서요.
그냥 안 하려고.
아, 그래요? 괜찮아요?
어, 괜찮아.
어, 그러면 뭐...
너는 샤워 안 해도 돼?
저요? 아니요, 저는 뭐 집에 가서 샤워하면 되죠. 왜 여기서요? 불편하게.
집에 가서?
네. <laughs> 아니, 저희 집에 뜨거운 물 잘 나와요.
그렇구나.
네. 굳이 뭐 여기 와서 막 샤워하고 그럴 필요는 없죠, 저는.
그렇구나. 어, 그럼 침대에 좀 누울래?
네?
침대에 누우라고요?
응.
아니요, 저는 안 피곤한데요, 지금?
안 피곤해?
네, 아니 뭐 술도 많이 안 마셨는데, 네.
아,
아니, 그리고 또 다른 사람들 쓰던 침대에 막 눕는 것도 저는 별로 그 좋아하지도 않고.
그렇구나.
아니, 저 약간 좀 깔끔 떠는 좀 그런 게 있잖아요. 네.
그렇지. 깔끔쟁이였지.
그래서 다른 사람들 누웠던 침대에 또 눕고 막 그러는 것도 별로 안 좋아해요. 술이나 한잔해요.
됐어. 술은 안 먹을래.
누나 뭐 술 그러면 뭐 드실 거예요? 안 드실 거예요? 안 드신다고요? 아, 그래요? 그럼 뭐 하죠? 그럼 누나 좀 여기서 쉬세요. 저 먼저 그럼 뭐 들어갈까요?
그냥 집에 가자.
네? 그냥 가자고요?
아니야, 같이 나가.
아니, 왜요? 지금 모텔 들어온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?
어, 너 침대에 안 누울 거지?
네. 침대에는 눕고 싶지가 않은데.
그럼 샤워도 안 할 거지?
샤워, 샤워는 저는 뭐 집에 가서 하면 되는데 여기서 할 필요가 없죠.
그렇구나.
아니, 근데 들어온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술도 안 드시고 그냥 가자고요?
어, 그냥 가자.
근데 모텔비 너무 아깝잖아요.
여기 내가 결제했거든?
아니, 뭐 제가 계산한 건 아니지만 그래도.
그러니까 가자고.
아, 그래요?
어,
그래요. 그럼 뭐 그냥 나갈까요? 그럼?
그래, 가자.
네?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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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그러세요?
뭐가?
아니, 누나, 왜 갑자기 화를 내세요?
화 안 냈어.
아니, 제가 뭐 잘못한 거 있으면 말씀을 해주세요. 저도 모르게 뭐 실수를 좀 했나요, 제가?
넌 다 잘했어. 그냥 가자.
아니라고요? 아, 아니, 근데 누나 좀 화나신 것 같은데.
화 안 났다고.
아, 아니에요. 화 안 나셨어요?
어,
아, 그, 그래요? 네, 아니 뭐, 그럼 다행이지만.
가자.
네? 아, 집에 간다고요?
어, 집에 가자.
아, 왜요? 우리 만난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.
갑자기 너무 피곤해서.
아, 그래요? 피곤하시다고요? 아니, 그러면 여기서 좀 쉬다 가세요. 저는 먼저 집에 갈게요.
아, 너는 가고 나는 여기?
저, 아니, 저는 괜찮아요. 누나, 뭐, 저 때문에 그러시는구나. 아니, 괜찮아요. 저 진짜 괜찮으니까 누나 여기서 혼자 좀 쉬다가 그렇게 들어가세요. 저 정말 괜찮아요.
아니, 같이 나가면 되는데?
저 그냥 나가도 되니까. 아, 그래서 저한테 미안해서 지금 그러시는구나. 아니, 아니에요. 진짜, 진짜 괜찮아요. 정말.
아니, 나도
아, 우리 다음에 또 만나면 되죠. 누나 좀 컨디션 좋은 날 우리 만나서 그때 뭐 술도 마시고 좀 그렇게 해요. 오늘은 누나 좀 진짜 컨디션이 좀 안 좋은가 보다. 정말 괜찮아요. 정말 괜찮으니까 누나 여기서 혼자 좀 쉬다가
나 혼자 여기 있으라고? 아니, 나도 이제 나가려고.
내일 아침에 그렇게 가세요. 네, 샤워도 좀 하시고요.
아니, 아니, 시려라. 아니, 그게 아니고,
그러면 저 먼저 들어갈게요.
아니, 나도 괜찮은데.
아니, 정말 괜찮아요. 누나 뭐 오늘 좀 컨디션 안 좋은데 뭐 그거 갖다가 제가 뭐 그러면 안 되죠.
누나 몸이 좀 오늘 안 좋은 것 같은데.
아니, 그거,
저 정말 괜찮으니까 누나 걱정하지 말고 여기서 편하게 쉬다 가세요.
아니, 나도 괜찮은, 그, 아니,
그럼 저 먼저 들어갈게요. 어, 푹 쉬다 가세요. 저 갈게요.
아니, 괜찮은데.